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고려의 사상과 문화 두 번째 파트입니다. 주제 삼, 구십구 페이지 고려 문화의 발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에 먼저 건축물이 나오는데요. 어, 고려 전기에는 주심포 양식이 유행했다고 해요. 자, 바로 위에 보이는, 어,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 요것이 고려 전기를 대표하는 건축물인데요. 어, 이 무량수전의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주심포 양식이라는 말이 또 나오죠. 맞배 지붕 형태의 주심포 양식이 고려시대에 주로 나타난다. 그리고 기둥은 배흘림 기둥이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렇게 건물이 있을 때 지붕의 모양, 그리고 기둥의 모양, 기둥과 지붕 사이에 있는 요것을 공포라고 합니다. 이 공포의 모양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자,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어, 왼쪽에 이렇게 동그스름하게 배가 나와 있는 이 기둥의 형태를 뭐라고 하나? 어, 배흘림 기둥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요거 디딤 영상 확인 퀴즈 낼 거예요. 어, 배흘림 기둥. 어, 요거 위에 보면은 지붕 바로 밑에 지붕을 받치는 공포가 있죠. 기붕 하나 위에 공포 하나, 또 기붕 하나 위에 공포 하나. 요것을 바로 주심포 양식이라고 합니다. 주심포. 근데 오른쪽은 좀 달라요. 굉장히 화려하죠? 그래서 기붕, 지붕 위에 보면은 어, 화려한 무늬에 어, 이 공포가 있고, 근데 기, 기둥과 기둥 사이에 또 공포가 있네요. 두 개의 공포가 더 있죠? 예, 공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공포가 많다. 바로 다포 양식이 되겠어요. 요것이 창경궁의 명정전의 모습이 되겠고, 왼쪽이 바로 부석사 무량수전의 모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뭐 맞배지붕이라는 말이 나왔었는데, 맞배지붕은 뭘까요? 자, 요런 형태의 건물이 바로 맞배지붕입니다. 어, 안동의 봉정사 극락전이 바로 이런 모습이고요. 어, 여기 사진으로 볼 수가 있죠. 이게 고려 전기를 대표하는 양식. 자, 그럼 맞배지붕 말고 또 어떤 게 있나요? 어, 무량수전은 맞배지붕이 아니죠. 조금 다릅니다. 이 위에는 세모로 되어 있고 이렇게 쭉쭉 어, 지붕들이 하늘 향해 올라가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마주보는 형태가 되겠죠. 이 처마 끝이. 어, 요것을 바로 팔짝지붕이라고 합니다. 팔짝지붕의 형태에 어, 이렇게 나와 있다. 자, 여러분들이 어디 놀러 가서 절이나 옛날 건물을 만나면 부모님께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 어머니, 아버지, 저것은, 어, 요것은 바로 팔짝지붕, 어, 요것은, 어, 맞배지붕이고요. 어, 요것은, 어, 무슨 양식? 주심포 양식입니다. 아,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으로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 무엇이냐? 어, 아까 잠시 얘기했었는데 안동 봉정사 극락전입니다. 안동에 가면 볼 수가 있고요. 역시 주심포 양식. 어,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건물 중에서 어, 목조 건축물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이죠. 자, 이 배흘림 기둥 선생님이 한번 강조했었어요. 다포식 건물 다르다는 거 확인하셨죠? 다음으로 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탑은 이제 신라 때부터 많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제 형태가 다른 탑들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어, 원나라의 영향을 받아서 다, 다각 다층탑도 만들어지고요. 뭔가 고려시대 탑들은 신라시대 석탑보다는 비례가 조금 불균형하고, 어, 그렇지만 이제 굉장히 개성적이고 재미있는 모습을 많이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 음, 과거 삼국시대 석탑의 모습을 계승한 예도 있습니다. 자, 자세히 사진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제일 왼쪽에 경천사 칠십 층 석탑입니다. 어, 이 경천사 칠십 층 석탑 역시 다층 다각탑으로서 어, 원나라 영향을 크게 받았죠. 짝수층은 원래 우리나라에서 잘 만들어지지 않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굉장히 자세히 어, 조각들이 새겨져 있고요. 그 다음으로 월정사 팔각 구 층 석탑. 어, 월정사라는 절 굉장히 멋진데요. 여기 가면은 어, 팔각 구 층 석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중국의 영향을 받은 다각 다층탑이라고 할 수가 있고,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상륜부, 지금 탑 꼭대기에 있는 이 금속 부분 있죠? 이것을 상륜부라고 하는데, 이렇게 상륜부가 잘 보존되어 남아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 부분이 가장 잘 남아있는 탑이 바로 월정사 팔각 구 층 석탑이라고 할 수 있죠. 세 번째, 무량사 오 층 석탑. 백제계 석탑 양식을 좀 닮아 있습니다. 왠지 미륵사지 석탑이 생각나네요. 자, 마지막으로 고달사지 승탑이네요. 어, 석탑과 승탑 차이가 뭡니까? 승탑은 승려들, 고승의 이 사리를 어, 안치한 일종의 어, 고승의 무덤이죠. 어, 원래 탑이라는 것도 부처의 무덤이었는데, 음, 이 스님의 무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종의 영향으로 고려시대에 많이 나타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백 페이지 넘어갑니다. 아, 한국사 백 페이지. 자, 불교 예술이네요. 음, 이 불교가 굉장히 중시되었던 고려 사회에서는 어떤 불상들이 만들어졌는지 궁금한데, 자, 고려 초기, 초기에는 호족들이 이제 주도하는 사회였기 때문에 굉장히 투박한 형태의 철불이 유행하게 됩니다. 어, 이 철불 같은 경우는 뭔가 단단해 보이고, 어, 그리고 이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뭔가, 어, 위압감을 주는 그런 성격도 지니고 있는데, 지금 왼쪽에 보이는 하남 하사창동 철제열의, 어, 자상이 바로 대표적인 고려시대, 어, 철, 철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철로 만든 부처. 어, 그 외에도 굉장히 특이한, 어, 이 <laughs> 좀 재미있게 생긴, 어, 보살님이 보이시네요. 논산에 있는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입니다. 입상이라는 건 서 있다는 이야기죠. 뭐 이 윗부분까지 치면 거의 이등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뭔가 인체 비례가 맞지 않고 얼굴만 쳐도 한 삼등신? 그죠? 어, 이러한 불균형한 인체 구성이 또 고려의 특징입니다. 어, 그 외에 뭐 신라를 닮은 부석사 소조열의 자상도, 어, 대표적인 고려의 불상이 되겠죠. 자, 사진을 통해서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려시대에는 거대한 석불이 많이 조성되었고요. 특히 파주에 있는 용미리 석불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죠. 여기 사람이 있고 이게 석불이니까 거의 이십 미터 가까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논산 관촉사 석불 아까 굉장히 특이한 인체 균형 비례, 불균형이라 봐야겠죠. 어, 부여에 가면 대조사에 또 이런, 어, 네모난 모양의, 어, 석조 미륵보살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어, 뭔가 특이하고, 어, 괴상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 고려 불상이었고요. 어, 그 다음 이제 귀족들은 사경이나 불화를 많이 제작했다라고 합니다. 사경은 경전, 불교 경전을 베껴 쓰는 건데, 어, 금이나 은으로 글씨를 써서 굉장히, 어, 귀족들이 사치를 부렸죠. 어, 그리고 이제 불화는 고려 불화가 굉장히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어, 아미타불도, 지장보살도, 관음보살도 특히, 어, 수월관음도라는 그림이 유명한데, 지금 보이는 이 그림이 고려시대의 수월관음도라는 그림입니다. 어, 굉장히 색채감이 아름답죠. 지금 이 관음보살이, 그쵸? 화려한 옷을 입고 있는 모습. 이러한 모양, 물방울 모양의, 어, 이 수월관음도인데요. 이것도 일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지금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그런 뭐 고려의 불화가 많이 있지 않고요. 어, 안타깝게도 미국이라든지 유럽, 일본에 우리나라의 고려 불화가 많이 넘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그림도 미국의 보스턴 박물관에 있어요. 어, 우리나라에 백육십여 점의 고려 불화가 확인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단지 한 육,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 어, 소장되어 있고 그 외에는 모두 다른 나라에 있다고 합니다.
자, 안타까운 일이죠. 다음으로 문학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어, 고려 초기에는 고려 향가가 유행했습니다. 정서라는 인물이 지은 정과정, 어, 십구채 향가와 비슷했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나중에 한문학에 밀려서 쇠퇴하게 되죠. 어, 또 하나, 어, 시를 한문으로 쓰는 일, 한시를 쓰는 일이 귀족의 교양이었습니다. 자, 최자, 어, 다이나믹 듀오의 최자 아니죠. 어, 이 최자라는 어, 유학자입니다. 시, 기본적으로. 어, 학자는 시에 관한 평론과 어, 일화를 담은 보환집을 펴냈습니다. 어, 그 외에도 민요를 바탕으로 한 고려 가요가 조선 후기에 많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어, 인쇄술의 발전이죠. 이 신라시대부터 어, 우리나라는 목판 인쇄술이 발달했다라고 하는데, 어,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고려시대에는 아주 세계 최초로 금속 활자를 발명하였습니다. 어, 거기에 관련된 내용이 오른쪽 어, 그림에 나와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 우리나라의 이 세계 최초 금속 활자가 만들어졌다라는 거, 어, 오래된 기록은 일이삼사, 천이백삼십사 년에 상정고금 예문이라는 것이 어, 만들어졌다는 기록은 있지만 아직 남아있지 않고요. 어, 천삼백칠십칠 년에 청주 흥덕사에서 만든 직지심체 요절. 어, 이 직지심체 요절이 어, 프랑스 파리 도서관에 가 있습니다. 파리 국립도서관에 어, 얘들이 지하에 숨겨놓고 안 보내줘요. 어, 그래서 현재도 반환 운동을 계속하고 있죠. 왜 금속활자를 만들었느냐? 어, 주로 이제 서적을 중국에서 수입해 왔는데 이것을 어, 좀 베끼려니 너무 힘들죠. 어, 보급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고, 어, 특히 고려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사실 신라시대부터 종이와 먹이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어, 이 금속 활자는 서양에서 만든 구텐베르그보다 백오십여 년 앞섰다고 알려져 있는데, 어, 일반화되지는 못했다는 아쉬운 점이 있죠. 자, 그래서 이 목판 인쇄술 고려시대를 대표하고요. 어, 고려 최초, 고려가 세계 최초로 금속 활자를 발명했다는 거. 기록상 가장 오래된 것은 상정고금 예문. 어, 하지만 직지심체요절, 요것이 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자, 청자네요. 고려하면은 이제 청자가 떠올라야 되는데, 어, 이 고려의 도자기는 신라를 계승했고요. 송나라의 신진기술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발전합니다.
어, 당시에 뭐 사치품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점차 기술이 변화하는데요. 십이 세기의 청자는 상감 기법이 사용된 상감청자입니다. 어, 상감청자는 이 도자기의 겉면에 어, 그림에 따라서 파내고 거기에 흰색 흙 또는 검정색 흙을 메워서 다시 유약을 발라 굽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무늬가 화려한 특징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우리나라 어, 대표적인 상감청자가 되겠고요. 어, 이 고려청자는 전라도 강진과 부안 등에서 많이 만들어졌지만 어, 몽골이 쳐들어와서 이 가마터를 거의 다 부숴버립니다. 그 결과 상감청자는 십사 세기 이후 점차 쇠퇴하고요. 어, 결국 왜구의 침입까지 겹치면서 문을 완전히 닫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청자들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원래 신라말에 승려들이 잠 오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마시기 시작했던 찻잔, 어, 이것을 시작으로 음, 고려시대엔 직접 제작이 되었는데요. 정말 화려하고 아름답고 단아하기도 하고 비색이 은은한 어, 이 참외 모양 병, 기린형 뚜껑 향로, 쌍사자형 베개 모두 대표적인 고려의 청자로 만든 도자기입니다. 상감청자가 요런 거죠. 어, 겉에다가 파내고 흙을 채워서 무늬를 만드는 거, 요것도 매우 중요한 뭐 도자기들이고요. 어, 이 청자가 몽골과 왜구 이후로 거의 파괴되었다고 했죠. 그리고 조선시대에는 실용성이 높은 분청사기 백자가 중심이 됩니다. 자, 정말 이제 우리의 강의가 끝이 났네요. 어, 굉장히 이 고려의 사상과 문화 파트는 음, 공부할 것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디딤 영상이 너무 길었는데 이해해 주시고요. 어, 이 뒤에 보면은 아주 흥미로운 어, 태안 앞바다에서 발견된 고려의 타임캡슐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 스피드 퀴즈 얘기했죠? 다음 시간에 어, 열심히 공부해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